원래였다면 좀 더 뒹굴거리다 일어났을 것 같은데 일어났습니다. 갈아입고 왔는데요.
아니 그러면 머리라도 감고 나오라고 하지.
나뭇잎이 좋습니다.
감사해요.
안녕.
와, 나 여기 와본 적 있니? 왜 익숙함?
개어색.
뭐야, 우리 다 속았어.
아니, 맞잖아. 아니, 맞네. 내가 이승현님 했더니 맞네.
<laughs>
아유, 어색해.
보면은 하나이가 내려와요. 누가 먼저 내려올까? 재밌어?
어.
안유경이 오빠. 이게 새로 산 거야? 어. 셔츠. 셔츠. 온다.
이경아. <laughs>
우리 반 친구들.
어디 간대, 쟤?
어디가?
오, 오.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 안성가, 어디 안성가.
네, 1단계 금방 올려드릴 수 있지가 않습니다. 네, 2단계
야, 어떡해. 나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멈춰줘요. 3단계 도착했습니다.
3단계요?
내려오실 때 팔 X자.
<laughs> 야, 잘했다.
조금만 버티실게요.
나 1단계 해도 돼, 얘들아?
1단계.
근데 1단계도 무서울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2단계 도착. 내려오실 때 X자. 네, 너무 좋습니다.
왜 이렇게
몇 단계 하실까요?
미치겠다.
3단계 해. 네가 날
3단계, 3단계.
아, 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무서우면 중간에 멈추면 돼.
알겠습니다. 내려오실 때 X자.
야, 왜 안 올라가?
반동, 반동. 야, 65도야, 지금.
야, 더.
야, 77도. 야, 너 살짝 돌았대.
너 돌았어.
야, 80, 80.
넌 많이 돌았으니까 갈 수 있어.
야, 86, 86. 야, 89. 야, 더 과감하게. 94.
갈 수 있어. 야, 100도만, 100도만. 더, 더, 더.
95, 95.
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97, 97.
더 가, 더 가.
99.
유경아, 이거 하면 돼.
야, 100이라도 하자. 야, 100일, 100일, 100일.
야, 100일이야, 100일.
야, 99 됐어, 99 됐어. 더 가, 더 가.
야, 야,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야, 무릎 써, 무릎 써. 뭐 하는 거야? 뭘 가족 출입이야.
아, 글러브에 그래도 들어갔던 것 같은데. 해! 와! 해. 와! 야, 인식도 못했어. 야, 9번 할 수 있네. 수경아, 뿌이!
뿌이.
어이구. 야, 수경이. 오, 8점. 19점. 야, 너 54점이네. 야, 수경이가 약간 과녁 같은 걸 잘하네.
아, 야, next 해야 되는데 안 눌렀어.
수경이가 과녁을 잘하네. 야, 근데 나는 과녁 진짜 못한다.
나도.
주몽의 후예가 아닌가 봐. <laughs> 뭐야, 좀 맵다. 어, 건들.
건들었어.
이거 봐봐, 개 못하잖아. 너, 나 4점, 3점, 3점.
짠.
너 못해.
<laughs> 짠.
여기서 저 얼마나 더 가는
아니세요? <laughs> 아니 말을 바본가? 어? 야, 나 왜 15,000원밖에 안 나와? 아닌가? 15,000원 이나 나온 건가?
아, 우리 더러워진다, 실시간으로. 저 한번 빨아요.
근데 안 예쁜 거지.
계속 쭉? 하나씩만 먹어볼래? 야, 뒤에 봐봐. 우와. 그러더니 스타필드 구경 못하고 가서.
그니까. 구경하러 단체로 오신 건가?
갖고 온 거지요.
가족끼리.
히히. 안 나오는디? 화질.
야, 9시, 아, 9시 애매한데요.
야, 어떡해.
나온다, 진짜.
너무 죄송한데.
어, 얘 놀이터.
왜냐면 너네 어머니 아버님이.
너는 일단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가는데 2시간 걸리잖아.
2시간 걸려갖고 내일 더 늦으면 살짝 곤란해.
어. 가?
인사해야지.
얘 간대. 유경이 인사하고 가야지.
아예 이제 전화 어머니.
그냥 작게 이렇게 하고 가, 그냥. 시간 없으니까. 조심히 가.
조심히 가고.
자지 말고.
그래, 자지 말고. 내일 게임 들어오고.
어, 빠른 시일 내로 만날 수 있겠지 뭐.
그래.
조심히 가.
생기면 만나자.
어, 조심히 가. 야, 진짜 자면 안 된다, 너.
너 잠들면 안 돼, 진짜.
우리 잘 부탁해. <laughs>
근데 너희 엄마 수경이 엄마 내가 초대해갖고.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근데 아니, 우리 엄마 데려다 준다고 10시 반까지 안 되냐. 지금 그리고 우리가 9시부터 오빠 학원 때문에.